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신키우기 온라인 모바일 게임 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인벤토리 들어가면은 이제 불멸 제가 지금 4등급 끼고 있습니다. 과연 오늘 이 블러드스톤 55만 6천개 다 무기 뽑기 할 건데, 요거 무기 뽑기에서 불멸 3등급, 2등급, 과연 몇 1등급까지 해서 과연 몇 등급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상점에 들어가서 무기 뽑기 다 해볼게요. 소환 속도 5배 체크, 자동 소환 체크 했고요. 30번씩 소환 1300개씩. 자, 그러면 이제 뽑기 시작할게요. 고! 예, 이제 뽑기 오래 걸리니까는 이거 뽑기 다 뽑은 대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제 넘어가 갈 테니까 조금 이따 뵐게요. 네, 자, 이제 자동 소환으로 이제 뽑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뽑았고요. 4900개는 나머지는 수동으로 소환할게요. 네, 자, 이제 55만 개 블러드스톤 뽑기 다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불멸 과연 몇 등급까지 제가 갈 수 있을지. 합성이 아니죠. 이제 맨날 헷갈리네요. 승급 빠르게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승급, 또 승급, 아 이런, 또 승급, 계속 승급, 또 승급, 예, 계속 계속 승급 할게요. 아, 이번 거는 저도 이제 블러드스톤이 55만 개라 조금 나름 그래도 기대되는 게 있네요. 그래도 아까 보니까는 신등급도 몇 개 나와가지고 좀 불멸 등급 높은 등급까지 한번 노려볼 만해요. 자, 계속 계속 갑니다.
계속 계속. 예, 3등급까지 만들 수 있는데 이거 뭐지? 저번에 업데이트 된 거. 요게 지금 한 2,000개 정도 부족해서 만들지 못하네요. 그러면 일단은 보스 한번 빠르게 돌고 올게요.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. 네, 이제 검은 열쇠 사용해서 그 보스 다 잡아서 재료 다 모았고요. 이제 3등급으로 승급 해볼게요. 재료 2개 다 모아졌고요. 승급하기. 네, 승급했고, 장착. 예, 해가지고 불멸 3단계까지 오늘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재미있게 시청해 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보너스로 알람 설정 하시면은 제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